Everyone, welcome back to Math Study. How are you doing today? 자, 오늘은요, 제가 특별히 영상을 지금 찍는데요. 오늘은 제가 중고생 전문 영어 강사로서 어, 어떻게 아, 중학교 이 학년 또는 삼 학년 학생을 이십 점에서 어, 팔십 점까지 점수를 늘렸는지 여러분한테 아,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산에 사는 황순영이라는 학생입니다. 아, 공부를 어떻게 되는지 방법을 모르고 또 공부하는데 습관이 하나도 안 잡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학생이 어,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육 개월 이내에 육 개월 이내에 아, 영어 점수를 이십 점대 영어 점수를 팔십칠 점까지 맞았습니다. 그 비법은요, 먼저 이 학생이 그 본문을 제가 쓰게 했습니다. 본문을. 숙제가 본문 쓰는 게 숙제가 되는 겁니다. 대부분 학생들이 시험을 볼 때 본문조차도 써보지도 않고 본문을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시험을 보러 갑니다. 특히 뭐 오십 점대 미만의 학생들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. 그래서 본문을 쓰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고요. 그 본문을 왜 쓰게 했냐? 너무 어려운 거를 처음부터 가르치면은 학생이 아, 따라가질 못합니다. 그래서 가장 쉬운 거부터 가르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크라션, 언어학자 크라션이 말한 I 플러스 일, 이게 뭐냐면 그 현재 학생의 그 실력이 I라고 했을 때 플러스 일의 어떤 문제를 제공을 해줘야지 학생이 그걸 풀 수가 있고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. I 플러스 이라든가 삼를 제공해주면 학생이 따라갈 수가 없고 자, 어떤 좌절을 경험하죠. 그래서 진짜 쉬운 문제, 바로 다음 단계의 문제를 갖다가 제공해 주는 게 영어 선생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 매튜 쌤은요, 어, 그런 I 플러스 일의 단계의 문제를 정말 잘 제공해주는 장점이 있는 선생님입니다. 그 학생을 정말 잘 파악하고 학생한테 딱 맞는 그런 수준의 문제를 제공해주고 숙제를 내주고 커리큘럼을 관리하는 그런 선생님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저의 그 성공 비법, 중학생 아이를 이십 점에서 팔십칠 점으로 만든 성공 비법은요, 바로 I 플러스 일, 그 학생의 능력에서 플러스 일을 제공해주는 저의 그 능력, 저의 그 아이한테 딱 맞는 어, 문제를 제공해주고 아이가 그 문제를 이해하고 같은 유형의 문제들을 풀 수 있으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게 해줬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어, 저 매튜 중고생 영어는요, 어, 항상 그런 어, 개념의 바탕을 두고 학생을 지도해 나갈 예정입니다. 그리고 학생들이 저하고 소통이 정말 잘 됩니다. 제가 학생들의 말을 정말 잘 귀 기울여 들어주고 있고요. 또 학생들의 어떤 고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, 제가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해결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과의 어떤 관계가 정말 끈끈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, I 플러스 일, 또 제가 소통을 하면서 학생의 영어 실력 발전, 그 진정한 어떤 태도 변화, 학생의 태도 변화를 이끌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아, 진심을 담다, 진심을 담아서 지금 강의를 할 예정이고요. 어, 중고생 어, 자녀를 두고 계신 학부모님께서는 어, 저희 강의를 어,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어, 좋은 강좌, 또 더욱더 어, 학생들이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진짜 진심을 담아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. 학생들, 특히 중고생 학생들이 아, 정말 제 강의를 듣고 도움을 받고 시간을 절약하고 시간을 절약하고 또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 또 아, 진정으로 학생들이 아, 아, 기본부터 확 변화하는 그런 어, 강의를 아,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의 점수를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. 아, 매튜 어, 영어 강좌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아, 누구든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. 나아질 마음만 있다면 아, 또 자, 미래를 사랑한다면 지금 좀 더 어, 고생을 해야겠죠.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죠. 그래서 어, 그런 좀 자세로 여러분이 공부를 한다면 또 선생님의 이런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드리고요. 함께 성공하는 그런 어, 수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 하여튼 어, 건강하시고요. 조만간에 매튜 영어쌤과 만나 뵙기를 정말 희망합니다. 여러분 어, 하시는 일 댁내 평안하시고요. 행운과 축복이 가득하길 빕니다. 자, 매튜 영어 강좌에서 만나요. Have a wonderful day and see you next time. Stay safe. God bless you. Okay, bye bye.